치킨 프랜차이즈가 하나도 없던 시절, 시장이나 동네 닭집에서 튀겨 파는 통닭은 정말 환상적인 맛이었습니다. 지금처럼 부위별로 나뉘지 않고 한 마리를 그대로 통째로 튀겨줘서 좀 살이 퍽퍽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도 그때는 그게 최고의 맛이었죠. 아빠 월급날처럼 특별한 날에만 먹을 수 있어서 더 맛있었는데요. 종이 쇼핑백에 담긴 통닭을 꺼낼 때 방 안에 가득 퍼지던 그 구수한 냄새, 지금도 생생히 기억나지 않나요? 아, 통닭. 통닭 얘기하니까 통닭 너무 먹고 싶다. 우리 송강호 씨도 통닭 좋아했죠?
오늘 강조하고 싶은 것은
통닭인가요?
통닭이다. 뭐 통닭 먹는 방법이 있어. 응?
아, 어떻게 또 먹나요? 이게 통째로 튀기니까. 그쵸?
이게 통닭 딱 이 종이에서 딱 꺼내. 어? 그럼 딱, 다리 딱 잡아.
네네.
어? 딱 잡고 팍 열라 뜯는 거야, 열라.
다리를. 어머머.
어? 허둥대둥 닭 모가지 딱 잡아. 어? 팍 뜯어. 어? 그 잘못 뜯다가 뼈다구 이빨 사이에 끼면 배신, 응? 배반. 아, 지금 뭐 이런 게 다, 아, 이런 게 다 있어. 맛있게 먹는 거야.
아, 고개 그냥 열라 뜯으면 되는 거.
열라 뜯는 그게 중요하다.
야, 열라 뜯는 거. <laughs> 맞아. 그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죠. 그때는 또 가족 수가 많아도 언니 딱 한 마리만 샀었다면서요.
그렇지.
네.
그래서 기싸움이 치열했어.
아, 그랬겠다, 진짜.
긴장 풀고 있다간 무밖에 못 먹어, 무. 응? 네모난 무, 하얀 무.
맞아, 하얀 무.
통닭 앞에 앉는 순간 우리는 모두 징글이 되는 거다.
징글이요? 아이, 정글, 정글.
징글.
징글 맞다, 정말. 징글변, 뭐 징글변, 정글이겠죠. 정글이 되는 거다. 이 말씀이신 거죠?
나가 있어. 다들 나가. 작가도 나가고 엔지니어도 나가, PD도 나가.
또 왜 다들 내보내세요?
너 아양이.
<laughs> 네.
넌 분명히 들어. 내 말에 토 달면, 어? 너 배신, 배반이야. 어? 너 이름 아영이라 그랬지. 아영이 아니라 아연.
아영이야.
아연이라 그러면 그때부터 아연이 도금 마그네슘이라면 내가 어?
어머머.
마그네슘이고 너 아연, 어? 도금 마그네슘인 거야, 아연. 어?
무슨, 어머, 아영에서 마그네슘까지 뭐야.
아씨. 뭐 이런 게 다 있어.
또.
어? 너 아나운서지만 너 오늘부터 오늘 내가 너
뭐예요? 뭐 <laughs> 말씀 들어가세요.
리포터, 너 그 뭐야 날씨 전하는 기상캐스터, 그럼 그때부터 무조건 기상캐스터 해야 돼.
아, 기상했어요?
응? 아씨 뭐 갑자기 기상캐스터가 생각이 안 났어.
알겠습니다. 늘 그러시죠, 뭐 송강호 씨니까. 뭐 어쨌든 이제 다양한 양념으로 요리한 치킨이 지금은 굉장히 많아졌는데, 아, 그래도 그때 그 기름에만 튀긴 정말 통째로 튀긴 그 통닭 맛이 더 입맛에 돋우는 것 같은 거는 왠지 추억이랑 양념이 함께 버무려졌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통닭 먹으러 가자.
가야겠어요, 진짜.
당신과 함께한 30년, 우리가 함께할 30년. 삼성카드가 창립 30주년을 맞았습니다. 30년간 받은 사랑을 우리 국민은 물론 사회에도 기여하면서 그 사랑에 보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왕 조용필입니다. 누가 삼성카드를 아름답다 했는가? 여러분들이 삼성카드를 아름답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삼성카드 대단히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것도 알고 싶다의 김상중입니다. 삼성카드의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삼성카드는 왜 30년이 넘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걸까요? 그것도 알고 싶다에서는 삼성카드 덕분에 큰 혜택을 받으셨거나 삼성카드 덕분에 할인을 많이 받은 분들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성카드가 50주년, 100주년이 될 때까지 저도 삼성카드를 응원하고 삼성카드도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삼성카드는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앞으로의 30년은 지금보다 더 즐겁고 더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힘이 될게요. 당신께 함께 삼성카드.
아, 장인어른도 삼성카드 응원하세요. 아이, 나는 30년 전부터 쓰고 있었어, 임마. 아, 그랬구나.
이 프로그램은 인생락서 어플을 다운받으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나 앱스토어에서 인생락서를 검색해주세요.
논어에 이런 얘기가 있다 이거야. 저거 군자는 말이 느리고 능숙하지 못해도 실천은 민첩해야 한다 이거야.
첩, 예, 첩. 이게
한글로 쓰셨잖아요, 지금.
한자가 어렵다 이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군자답게 민첩하게 다운을 실행해라 이거야. Down, 어? D O W, 어? N down. 끝. 트렌드 리포트.
트렌드 리포트 시간입니다. <laughs>
다시 갈게. 미안해. 영어를 내가 잘 못 읽어. 트렌드 리포트.
네, 트렌드 리포트 시간입니다. 트렌드 리포트는 여러분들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아, 아유, 아영씨 발음 좋다.
트렌드 리포트.
예.
괜찮죠?
예, 나는 엔진 해가지고 처음에 트랜스 리포트라고 해갖고 이게 무슨,
<laughs> 트랜스 리포트.
예, 트랜스젠더도 아니고 뭐.
네, 어쨌든. 그러니까요.
예,
우리 트렌드 리포트에 참여하실 분들 검색창에 인생락서 입력해 주시고 자유 게시판에 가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트렌드 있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영씨, 아유, 요즘 그 홈스케이프가 유행이라면서요.
네.
예, 그 뭐예요, 홈스케이프가?
맞아요. 홈스케이프가 home plus escape, home and escape.
아, 아야, 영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게 이제 각박한 일상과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현대인의 욕망이 반영된 그런 트렌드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아, 아, 구나. 홈스케이프가 그러니까는 집으로 피신한다 이런 얘기네. 집으로 탈출한다 그건가? 그게 피신하는 거야? 탈출, 집에서 탈출하는 거야? 집으로 피신하는 거야? 이게 헷갈리네.
좀 그쵸, 좀 헷갈리시죠? 이게 집으로 피신한다라는 뜻이죠.
예.
집순이, 집순이. 오, 그쵸. 집으로 피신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는 그게 이제 요즘 편안함을 집에서 느끼니까는 집을 그렇게 꾸며가지고 편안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그런 거군요.
그쵸. 맞아요. 이제 집에 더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고 내 집을 더 안락한 공간으로 만들려고.
아, 그래. 하긴 밖에 나가면 돈 들잖아.
맞아요. 돈도 많이 들고.
젊었을 때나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게 좋지. 나이 드니까 다 귀찮아. 집에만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찰리는 또 체력이 괜찮아요? 체력 때문에 또 집에만 있으신 거 아니고?
그래요? 뭘 내가 체력이 뭐 어때서 뭐라는 거야 지금. 내가 팔굽혀펴기를 10개는 거뜬히 해.
네. 10개는 몇 시간에, 뭐 하루에 하루 종일 해서 10개 하시는 거예요?
그래. 아니 그냥 가끔가다 하나씩 해갖고 10개는 한다고.
아, 집에서
아, 잠깐만, 이분이 요즘 홈스케이프에 관심이 많아졌다고 하는데 전화 한번 해보자고.
홈스케이프에 관심 있는 이분?
예, 아, 받아보면 알아요.
누구시죠? 한번 들어볼까요?
예.
여보세요.
어머. 아, 홈스케이프에 관심 있으신 분이셨구나. 네. 이 첫 이름만, 아니, 이름이래. 목소리만 들어도 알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 김하영이라고 합니다.
아, 역시
네, 좀 뭐 실례되는 말씀이신지 모르겠지만.
기자입니까?
<laughs> 네, 기자는 아니고요. 그냥 방송하는 사람입니다. 김하영이라고. 네, 뭐 그런 일로 전화 드린 건 아니고요.
짓궂은 질문을 하지 마라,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뭐 참담하지만, 네, 짓궂은 질문은 아니고 그냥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여기 전화는 3분 안에 끝내야 돼요. 3분 이상 넘어가면 전화를 못합니다. 네,
아직 그곳에서 받고 계시는 거세요?
예, 그렇습니다.
설마? 아, 그러셨구나. 제가, 아, 어머머.
이곳에서 전화할 수 있어요. 3분입니다.
아, <laughs> 그렇구나. 제가 그쪽으로 전화를 드린 줄 몰랐네요. 저는 직통 전화로 전화드린 줄 알고 그쪽에 전화드렸구나.
예.
네, 알겠습니다. 제가 저 질문 빨리 드릴게요. 그 홈스케이프에 관심이 많다고 해서 제가 전화를 드렸거든요. 홈스케이프.
내가 요즘 홈스케이프에 관심이 많은데 지금 여기가 집보다 편합니다.
네네. 아, 그러신가요? 거기가 <laughs> 집보다 편하세요?
예, 빨리 얘기해.
네네.
3분입니다.
어떻게 또 뭐 어떤 점이 집보다 편하신가요? 진작 들어가시죠 그러셨어요, 그럼.
아, 그 집에 있을 땐 전화벨 울리고 초인종만 울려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아, 네네. 어. 아.
날 또 어디로 데리러 가나.
음.
저러나 왜 그러지?
걱정될 수 있죠.
그런데 막상 여기 오니까 그런 걱정 안 해서 좋다.
그쵸. 아.
전화벨 초인종 소리 안 들려서 이제야 사람 사는 게 느껴진다.
아, 이제
사람답게 사는 게 이런 것이구나 라는 걸 느낍니다.
아, 그쵸. 그럼 진작 가시지 뭐. 네, 어쨌든 뭐 왜 그런 게 근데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는 거예요?
꿈에서도 전화벨 초인종 소리가 울립니다. 낮에 잠깐 꾸벅 졸아도 그런 꿈을 꿔요.
어머. 그러실 법도 하네요. 압박감이 무척 심하셨나 봐요. 그쵸? 뭐 거기서 지냈는데 불편한 건 없어 보이시네요. 괜찮으세요?
뭐 불편한 건 없고 한 가지 바람이 있습니다.
네네. 어떤 바람이 있으실까요?
홈스케이프처럼 여기를 편안함이 느껴지는 그런 공간으로 꾸미고 싶다.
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또 꾸미시려고요.
예,
뭐, 어떤, <laughs> 거기를 어떻게 꾸미죠, 거기를? 그걸 왜 꾸미지?
이제 여기가 내 집이다. 집에서 살 날보다 여기랑 저기에서 살 날이 더 많지 않을까.
어,
여기가 집보다 훨씬 편합니다. 그동안 살아온 날들도 되돌아보게 되고 여길 진작 올 걸 그랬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도 많이 뉘우치신 것 같네요. 네.
여기 올 사람 많은데 빨리 오라고 초청장 보내고 싶습니다.
어. 아, 초청장을 거기에 보내시고 싶다고? 들어갈 수가 있나요? 초청장 보낸다고?
Invitation, invitation.
<laughs> 아, invitation.
빨리 오라고. 여긴 valet parking도 되고
발레파킹.
직접 차로 집까지 모시러 간다. 보고 싶다 동지들아. 내가 이름을 얘기하고 싶으나 말을 아껴야 되겠다.
다 얘기하셨네요.
See you tomorrow.
Nice to meet you. 예, 3분이 되면 저절로 끊긴다.
<laughs> 지금 여보세요? 어머, 끊겼나 보네. 3분이 훅 지나갔네. 어떡해. 어쨌든 오늘 말씀 잘 들었다고 우리 찰리한테라도 전해드려야 되겠네요. 어떻게 여러분들은 집을 어떻게 <laughs> 꾸미고 싶으신가요?
아유, 정말 내 옆에서 진짜 안쓰러워서 못 들어주겠다 진짜.
나 깜짝 놀랐어요. 근데 3분 안에 그래도 들을 건 다 들었네요.
아유. 그러니까요. 3분 되니까 딱 끊기네.
딱 끊기네. 진짜 딱 끊기네.
예, 거기서 3분 전화거든요.
어머, 아, 그렇구나.
예. 아유,
아무튼 뭐 우리 집을 좀 잘 꾸미고 살아야겠어요. 그쵸?
그럼요.
네.
예.
장학 퀴즈! 세상 돌아가는데 조금만 관심이 있어도 누구나 맞힐 수 있는 장학 퀴즈. 치열한 본선을 거쳐서 박명수 씨, 최양락 씨,
야야야.
딸랄이야.
안성기 씨까지 네, 이렇게 왕중왕전에 진출을 해주셨습니다.
커피는 블랙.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1980년대까지만 해도 쌀 소비를 줄이기 위해 정부가 혼분식 장려운동을 했었죠. 학교에서도 도시락을 검사하면서 가정에서 혼분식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것도 확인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이 혼분식 장려운동은 밥에 면류나 혹은 이것을 섞어 먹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아오! 바로 오셨네.
어야. 바로 정답이야.
바로바로 대답을 외쳐주시네. 정답은요?
햄.
햄이요? 햄은 너무 가셨다.
야야야.
아, 놀래라.
내 도시락 바닥에 깐 햄 누가 먹었어? 어! 그냥.
그때 좀 잘 사셨나 보다. 햄까지 까시고. 정답 아닙니다.
좋아. 배불러? 어? 왜 그렇게 양심이 없어? 확 그냥.
답이 아니에요.
야야야, 너 왜 그래? 어? 저리 가.
그래, 왜 저러시는 거야.
밥에 그거 섞어 먹으면 맛있잖아요. 응?
그쵸. 맞아요, 최양락 씨. 정답 말씀해 주세요. 밥에 섞으면 맛있는 거.
정답?
정답은요?
빠다!
바다! 아, 버터를 섞어 먹었다고요?
그래, 버터. 밥에 빠다 섞으면 엄청 고소하지요. 응?
네, 뭐 알죠. 거기다 이제 참기름까지 하면은 너무 맛있는 거 아는데 정답은 아닙니다.
아이고 아이고, 난 버터인 줄 알고 엑설런트 아이스크림으로 밥 볶았다.
어머.
아이고 아이고.
자, 들어가시고 이제 안성기 씨만 정답 맞힐 기회 남아 계십니다. 우리 안성기 씨.
안녕하세요.
네.
아, 제 이름을 부를 땐 성을 강조해 주시고 이름은 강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안성기 이게 아니라 안성기 이렇게.
네. 그렇죠. 예, 그게 좀 교양이 있어 보이고.
아영 씨에게 어울릴 것 같습니다.
성기 씨가 왜요? 성기 씨 좋은데. 성기 씨.
자꾸 그러지 마세요. 네. 커피는 블랙프림은 타지 마. 스프도 타지 마.
성기 씨. 아, 네. 안성기 씨. 정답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정답은요?
스프.
스프요? 어떤 스프죠?
라면 스프요. 나 학교 다닐 때 밥에 라면 스프 뿌려서 비벼 먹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laughs>
그때요? 진짜 그런 때가 있었나요? 라면 스프를 뿌려서 먹었나요?
스프를 알게 될수록 깊은 맛이 느껴집니다. 깊어진 향기, 개운한 뒷맛, 스프다운 스프. 스프를 뿌려야 밥을 먹는 것 같죠.
아, 무슨 이제 CF의 한 장면 같네요. 틀렸습니다.
아이고.
들어가세요. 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인생락서 열린 공감의 팟캐스트 게시판에 가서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매일 3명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 쏴드립니다.
그래.
4월까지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박명수 씨는 안 돼요.
안 돼. 나 무한도전 끝났어. 이제 인생 내리막이야.
사진만큼 추억을 생생하게 떠오르게 하는 것도 없죠.
예, 저도 소중한 추억을 많이 간직하고 있습니다.
어머! 네, 이니님.
국민 여러분이 추억을 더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정부 차원에서 확실히 지원하겠습니다. 사람이 먼저다. 사진이 먼저가 아닙니다.
네, 오늘 일상이 담긴 사진을 찍으면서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새로운 추억들 만드는 그런 하루 되세요. 인생락서에 참여하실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인생락서를 검색하시고 인생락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사연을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